샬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금요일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학업에 열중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사기 16장 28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사로 세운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삼손을 회복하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말씀하셨던 그 모든 말씀을 삼손이 어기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상쇄했던 순간에 그제서야 깨닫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간 삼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지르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죄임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경배를 올려드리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겨울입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 학업을 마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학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교리 문답 낭독하겠습니다. 제1문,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창조하신 목적을 분명히 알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힘쓰는 복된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